이룰 수 없는 사랑에 빠졌습니다. 내일 다시 이 시간에 볼 수 있을까?
평소와 같이 할 게 없어서 별 생각 없이 방송을 봤어. 여러 방송 돌아다니며
지루해지고 따분했어. 그만둘까 생각했어. 네가 데뷔하기 전까지는 귀엽고 활기찬 노란 고양이 디오네 지지 않고 노력하는 모습이 너무나도 좋아서 두근거려. 심쿵!
이룰 수 없는 사랑을 시작했어. 빠져나갈 수 없는 걸. 내일 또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휴방 정말 싫어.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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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오네짱.
예예예 사랑을 담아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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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오네짱.
예예예 정말 좋아.
아, 반갑네. 나는 유카노 컷. 아, 반갑네. 나는 유카노 중대장. 그대 1주년을 축하하러 왔네. 아, 진심으로 축하하네. 맛있는 거 많이 먹고 티캔들이랑 좋은 저녁 시간을 보내기 바라네. 아, 이만 가겠네. 왜냐면 나는 설산을 지켜야 하기 때문이네. 아, 누구랑 비슷해 보이겠지만 착각이네. 그렇네. 아, 안녕히 계시게. 촉촉촉촉촉촉. 촉촉촉촉촉촉촉촉촉.
안녕하세요, 티오네 선배. 저는 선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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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스러운 내즈미 후배 태시즈예요. <laughs> 아니, 원래는 이런 말 할 생각 없었는데 6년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태시즈는 말이죠.
브이컬러에 티오네 선배 보고 들어왔으니까 조금 아쉬워요. <laughs> 이것저것 짧은 시간이었지만 반년? 태시한테는 반년, 티캔디들한테는 1년. 짧은 시간이었지만 고생 많으셨고요. 밥 맛있게 잘 먹고 와캬파 잘 키우고 오래오래 살아요. 죽으러 가는 거 아니니까. 그리고 선배 <laughs> 마크 제발 뿌리고 가시면 안 돼요? <laughs> 진짜 고마웠어요. 안녕.
티오네 센파이 1주년 축하한다 말이요. 멋진 티오네 센파이의 멋진 후배라서 나님은 행복했단 말이죠. 이쁜 웃음이 매력적인 티오네 센파이 개막식을 축하하는 날 폐막식을 함께 축하하게 되어 처음과 끝을 함께한 것만 같은 기분이 든단 말이죠. 앞으로도 나님은 멋진 고양이 우체부 티오네 센파이의 후배란 말이죠. 앞으로도 잘 부탁한단 말이죠. 1주년 축하한단 말이죠.
안녕, 티오네. 이렇게 영상 편지 찍으려니까 조금 어색한 것 같아. 부끄럽네. <laughs> 벌써 시간이 빨리 흘려서 1년이 다 지나버렸네. 나도 다른 친구들처럼 좀 재밌게 웃기게 찍고 싶었는데 마음이 그렇게 잘 안 되나 봐. 티오네 1년 동안 캐린이랑 큐라랑 보낸 시간 어땠어? 캐린은 너무너무 행복했어. 그치만 이제는 놓아줘야 된다고 라고 생각하는데, 놓아주는 것도 하나의 사랑이라고 해. 물론 너가 없는 블로썸이 조금 두렵기도 하고 좀 뭐랄까 <laughs> 그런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나는 잘할 거라 믿어. 우리가 너도 그렇고 키라도 그렇고 1주년 너무너무 축하하고 우리는 영원히 하나라는 거 잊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때로는 서로 의견이 맞지 않아서 다투기도 하고 그랬지만 그래도 그런 날보다 우리가 서로 많이 웃고 행복하게 보냈던 시간들을 기억해주면은 나는 너무 고마울 것 같아.
정말 정말 많이 고맙고 앞으로도 잘 부탁할게, 티오네. 많이 많이 좋아하고 나는 그래. <laughs> 1주년 정말 정말 축하해, 티오네. 사랑한다.
안녕 티오네. <clears throat> 1주년 너무너무 축하해. 우, 파티 파티. 푸숑. 일단 내가 준비한 게 있는데 <clears throat> 나는 옛날 옛적 티오네가 오기 전 동료가 사라지고 힘든 시간을 견디다가 작고 귀여운 노란 고양이의 티오네가 V컬러에 와서 너무너무 행복했어. 너와 만난 1년 동안 너무너무 즐거웠단 말이지. 항상 옆에서 잔소리도 하고 때리고 시비 걸고 마크에서 땅을 걸었지만 땅을 터뜨렸지만 나는 그래도 좋았어. 그만큼 나를 신경 쓰고 있다는 거니까 항상 뭐든지 열심히 하고 화이팅 넘치는 티오네 1주년 너무너무 축하하고 수고했다. 사랑한다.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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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오네짱.
예예예 사랑을 담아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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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오네짱. 예예예 정말 좋아. 모두와 함께 정상으로 앞으로도 우리는 너와 함께야.
이룰 수 없는 사랑을 시작했어요. 아름다운 천사에게.
내일 또 다시 만날 수 있을까요? 분명 만날 수 있겠지?
티오네와 사랑에 빠졌습니다. 밝게 웃어준 너에게 티오네는 나에게 오아시스야. 이 밤은 우울해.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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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스러운 예예예 티오네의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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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주년을 예예예 예, 축하해요.